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씨. 짧고 굵게 말하겠습니다. 저는 매일 밤 8시에 트위치 방송하고 제 얼굴은 인스타에서 확인하면 됩니다. 의외로 잘생겼습니다. 놀라지 마요. 나이스! 스카이 형 도와줘서 고마워. 어우 씨. 아 씨발 존나 안 죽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좀 놔봐요. 아니 씨발 네온이 야 이 개새끼야 하면서 옆에서 존나 때리는데 나 내정지 갖고 옆에 바라볼 생각을 못했어. <laughs> 씨발 두더지 새끼.
적군이
Nice. Nice 카. 좋습니다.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그냥 살이지. 아 0.02초 씨발. 아! 스카이야 뭘 잘했다고 밴달 스킨을 원해. 방금 내가 너 에임을 봤는데 뭐가 이쁘다고 스킨을 줘 팀원이. 아 씨발 다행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야 마이너스 111 잡아줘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이걸 못 잡으면 어떡해 브림스톤이야. 아 성나간다 진짜.
이 기생충들 절대 여길 지나갈 수 없을.
닥쳐라 스카이야. 진짜 기생충들은 우리 팀 네 마리야 네 마리. 뭔 기생충 드립 치고 있어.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 영화나 봐. 이 기생충 같은 새끼들아. 게임 존나 못하네 우리 팀 진짜. 아 내가 요 정도 해줬으면 좀 이겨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와중에 우리 스카이 씨발년은 아직도 밴달 스킨 구걸하고 자빠졌네. 아 씨발. 야 상대 네온 15도 15도. 야 이거 지기만 해라 진짜. 이거 지면 나도 진짜 어떻게 변할지 몰라. 내가 경고했다잉. 어 다행이다. 아 게임이 빡세냐. 힘들어 죽을락하네.
조심해라. 괴물 간다.
아 씨발 나는 왜 이래. 형들 나 좀 지켜주세요. 아 씨발 지켜주세요 우리 팀 여러분들. 아 나 왜 이렇게 버려. 내가 우리 팀에서 제일 잘하는 압도적 1등인데 왜 씨발 날 버립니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렇지. 뭐야 이 Q는 씨발. 아 Q 데미지 맞아봤자 얼마나 한다. 그렇지. 우리 팀 레이즈 의심하는 새끼 없지? 시가자. 뭐야 사이퍼 연막샷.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laughs> 이겼으니까. 솔직히 이번 게임에 너무 잘했어. 이 이상 더 잘했으면 대리의심 받아요. 아니면 핵의심이나. 뭐! 불만 있어?
뭐야! 아, 씨발년 버키 개새끼! 어떻게 잡았냐, 이거? 해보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조졌다. 얘 잘하는데. 아, 씨발! 아, 와, 이걸 줘? 너 진짜 못생겼다.
겹치지 말까?
아, 씨발, 폭탄! 아야, 피 9 남았네. 나 9살 됐네. 아야, 씨발! 세이지 누나, 유튜버 누구 봐? 냄새 알아? 냄새 내 친형이다? 우리 형님 소개시켜줄까? No no. 나도 너 싫어! 누군 좋은 줄 알아. 남친이랑 듀오 중이야. 씨발, 커플이었노. 야, 이 개같은 년아 어딜 도망가. 고스트 가져와, 이 개새끼야. 삥 뜯어주면서 상대 레이나 죽기 3초 전, 2초 전, 1초 전, 0.5초 전, 0.4초 전, 0.3초 전. 우리 팀 레이나였네요.
아군이
아, 혼자.
한 명 남았.
레이나 한 대, 레이나 한 대.
나이스! 아, 근데 이거 방금 KO 잡고 박스 위로 올라가서 레이나 견제하는 거 진짜 판단 좋았다, 인정? 이거 딴 새끼였으면 옆으로 가서 죽었어. 방금 제가 했던 슈퍼 플레이로 인해가지고 우리 팀의 역전의 시발점이 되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화이팅!
적군이 한 명.
그렇지! 아, 우리 소바 개잘하네? 그렇지. 흐름 가져왔어. 내가 했던 그 슈퍼 플레이를 보고 감동 먹은 우리 팀들이 각성하기 시작했어요. 역전 가보자구!
가라.
나이스! 2명 컷! 아니 씨발 개같은 커플년들아. 아니 무슨 저지 네오야 2명 있다요. 니네 밴달 팬텀 들었잖아.
대피 120.
아, 나이스. 아, 얘네 커플 왜 이래? 발로란트에 다시 보기 이런 거 없는 게 너무 아쉬워. 롤 같은 경우에는 롤 리플레이, 오버워치 같은 경우에는 다시 보기 이런 거 있잖아요. 발로란트에도 도입이 시급합니다.
레이나 C 한 번 쓰고 나가.
뭘 C 한번 쓰고 나가야 천천히 하면 이기는 건데. 아, 씨발 세이샤 이겨주라 진짜 이거는. 아, 여기서 부활 맞아? 아니 이걸 부활을 왜 해요? 아니 씨발 세이지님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씨 개새끼야! <laughs> 와 씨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좋습니다.
아, 뭐야, 브림스톤 왜 또 잠수야? 씨발, 언제 나갔어 이 새끼. 아, 연결이 끊겨졌대. 아, 씨발, 화면 언제 바뀌어? 나 언제까지 검은색 화면이야. 내 미래 마냥 존나 깜깜하네. 아, 야, 우리 조합 뭐냐? 레이즈, 피닉스, 요루, 레이나. 사타극 뭔데? 우리 연막 어디감? 집 나감? 근데 나도 늘 말하지만 저도 조합에 대해서 왈가왈부할 자격은 없어요. 저는 only 레이나 원챔이잖아요. 레이나 원챔으로 Radiant 찍는 그날까지 coming back.
나는 분신, 나는 요로 분신.
이번 판 졌다. 우리 팀 요루 병신이에요, 병신. 아, 씨발, 야, 브림스톤 쥐새끼 마냥 연막 안에 숨어있는 거 보소? 비겁한 자식. 야, 라스트 브림스톤 딸피야, 딸피.
어어어.
마이너스 105. 그렇지! 나는 분신. 모든 게 다 분신. 옷을 입어도 분신.
분신.
병신.
넌 부활도 없지. 아, 미안.
씨발려라. 뭐야? 뭐야?
아, 노잼.
뭐야, 우리 팀! 우리 팀 나이스!
목소리 너무 이쁘세요, 레이나님. 저랑 결혼하실래요?
이발년이 진짜. 저 장래희망이 성우예요, 성우.
AV 성우?
너네 오늘 정신과약 안 먹었냐?
연막 좀 쳐줄래?
연막이 없어, 이 새끼야.
없어요.
아이고! 그렇지!
좋아.
하하!
아, 씨발, 나 피 깎였어, 개새끼야!
뻘궁.
아, 상대 레이즈 Q 터진 거야? 아, 씨발, 어이없네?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어우, 레이즈야! 이거거든! 와, 상대 전의를 상실하겠다. 쟤네들은 오늘 경쟁전 돌리기 전에 상상이나 했겠냐? 사타육대한테 게임 개박살 할지? 아, 진짜 이렇게 낮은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조합이 의미가 없다니까. 그냥 더 잘 쏘는 새끼들이 이기는 거임. 인정? 아, 게임이 너무 쉬운데?
밀게. 빙, 나이스. 아, 쭉 밀어, 쭉 밀어, 쭉 밀어. 나 살할게, 이거.
나이스!
레이스 밴덜이요.
아, 씨발! <laughs> 아, 가디언 못 써먹겠네, 진짜!
야, 시간 끌자, 시간 끌자.
아, 시간 끌자니까, 씨발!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그렇지! 난 믿고 있었다고, 닉스야. 난 의심한 적이 없어. 이 영상 보는 새끼들 중에서 의심한 새끼 있으면 반성하세요.
빼볼게.
나이스 트레이드.
그렇지! 아, 쉽다 쉬워. 난 지금까지 이런 팀들을 원했어요. 즐김과 실력을 정비례하는 팀원들 말이야. 제 최근 영상 보신 분들 다 알 거예요. 요 며칠간 계속 억까만 존나 당했거든요. 매판마다 씨발 탈주하는 새끼 있고 싸우는 새끼 있고 병신 있고 찐따 뿡따 왕따 새끼들 존나 만났거든요.
나 궁 있어, 나.
드디어 사람 새끼 만났네. 아유.
뭐야! 씨발 놀래라 개새끼야. 아! 아니 상대팀 실력으로 안 되니까 존나 병신 같은 것만 해요. 날먹 존나 하고 억까 존나 하고 그냥 져라 못하면은.
이지 까까.
이지 까까! 점수 몇 점 줄까요? 두근두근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아, not bad not bad. 골드 3승까지 얼마나 남았죠? 60포인트. 씨발 내 판을 언제 이기노?